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. 어, 첫눈치고는 좀 많은 눈이 내렸죠. 지금 눈 오는 풍경, 네, 담고 있습니다. 십일월인데 십이월보다 눈이 더 많이 내리는 것 같아요. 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위례에 있고요. 네, 눈 오는 풍경 보실까요? 눈이, 어, 여기는 차마 갈 수가 없어요. 지금 슬리퍼를 신고 있어가지고. 네, 점심을 먹고 사진을 찍어봤습니다. 네, 저는, 어, 다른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자, 눈 오는 십일월, 네, 오늘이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. 수요일이고요. 풍경 담아봤습니다.